자, 업비트 비트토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토렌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P2P 대용량 파일 공유의 1인자이고 현재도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용량 파일을 주고받을 때 쓰이며 여기서 주고받는 파일은 중간에 받다가 컴퓨터가 꺼져도 기록이 유지되므로 나중에 받고 싶을 때 받아도 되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그러다 보니 영화, 유틸리티, 게임 등을 다운받는데도 사용을 많이 합니다. 저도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렇듯 파일 공유가 주 목적인 회사의 코인인데요. 여기 업비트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구간 정말 꾸준하게 가격 하락과 상승의 가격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단타치기도 안전하게 들어가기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 이 코인으로 전시가 담배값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비트토렌트로 수익을 보는 법과 다른 알트코인, 즉 다른 코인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은데요. 이 코인으로 수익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입장 전에 전문가 무료 상담이라도 먼저 진행 중이니까 꼭 현재 나의 상태 먼저 상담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비트토렌트 정말 0.0001원씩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는데요. 지금 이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다 보니 소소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그렇지만 당연히 그냥 놔두게 되면 안 됩니다. 꼭 실시간 대응이 따라와 줘야 하고요. 저희와 같이 이 비트토렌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으니까 코인으로 수익 봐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저희에게 무료 상담이라도 먼저 받아보시고요. 실시간 대응과 무료 타점은 꼭 문의를 아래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보내주셔야만 안내 가능한 점 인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보통 이렇게 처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각자의 기준의 금액, 즉 잃어도 경험이지란 마인드로 처음 무작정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시고요. 우선 전문가와 무료 상담이라도 진행을 해보시고 수익을 조금이라도 꾸준하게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처음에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문의를 남겨주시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따로 없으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